시드니의 대표적인 한국촌인 스트라스필드 역을 출발해서 버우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티까지 한 20여 분, 정거장이 한 4, 5개 정도 되죠.
Next stop, Burwood.
20년 전에 처음 왔을 때나 지금이나 정말 시드니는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
This train will stop at Burwood, Redfern, Central.
After Central all stations to Hornsby via Chatsworth and Gordon.
너무 똑같아요. 여기 바깥에 보이는 그 주택들, 뭐 이런 아파트들, 뭐 아파트는 좀 그렇지만 주택은 가격이 한 10년 사이 한 2배, 3배 이렇게 올라왔죠. 최근에 좀 꺾어지긴 했습니다만, 여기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살고 한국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코리아타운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쇼핑센터나 이런 데가 한국 사람들이 아주 꽉 잡고 있습니다.
This train will stop at Burwood.
버우드라는 지역도 그렇습니다. 시드니는 이쪽에 여기가 이제 서쪽 서남부라고 남서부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시드니의 좀 부촌이라 그럴까, 좀 선호하는 그 주거지로 학군도 좋고 그런 곳은 주로 북쪽, North Shore라는 북쪽과 Eastern Suburbs, 이렇게 동부 해안가 쪽에 있죠. 이쪽 남쪽과 서쪽은 좀 그래요. 여기 좀 일반 서민들이 좀 살고 있고, 여기 버우드, 뭐 스트라스필 이런 데 보면 실제로 백인을 거의 볼 수가 없어요.
This station is Burwood.
거의 이런 동양계, 뭐 한국 사람, 중국 사람, 저쪽으로 좀 가면 뭐 인도 사람, 뭐 중동 사람, 아주 뭐 인종이 다양합니다. 그 버우드역을 출발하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한국에서 한 회사에서 손님들이 와가지고 city에 제가 또 제가 지난번 한국 여행 중에 만나 또 사무실 찾아가서 인사했던 인연도 있고 그래서 가서 뭐 저녁은 좀 그렇고 티 한 잔 대접하면서 잠깐 몇 시간 시간 보내다 오려고 가고 있습니다.
Next stop, Redfern.
내일이 우리 아들 결혼인데 우리 아내가 이제 시드니 와가지고 아이들하고
Change at Redfern for T3 Liverpool and Lidcombe, T4 Illawarra and Cronulla services, and Intercity South Coast services.
결혼 준비하고 아빠는 뭐 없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 그래서 그냥 저는 따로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네.
Next stop is Redfern, then Central, followed by Town Hall,
시드니 전철 안에서 찍었습니다.
Wynyard, Milsons Point, North Sydney, and then all stations to Hornsby via.